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그의 눈을 사로잡은 인테리어.
확실히 예술을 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구석구석의 어떤 집 자체가 굉장히 감각적이네요. 어, 예쁘네. 우리 꼭 드라마 찍을 때 이렇게 구성해 놓은 그런 집 같아요.
천구백삼십 년대에 유행했던 건축 양식을 따라 만든 외관과 현대적으로 리모델링한 내부가 잘 어우러진 프랑스에서도 보기 드물게 멋진 집.
제가 예전에 많이 또 이렇게 원했던 그런 스타일 집인데 아까 들어올 때 깜짝 놀랐어요. 약간 오픈 거실과 주방과 이렇게 다 구분 없이, 그러니까 혼자 살 때 좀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혼자 살면서 친구들 좀 집에 잘 놀러 오고 뭐 약간 카페 분위기, 바 분위기도 나면서. 근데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 그만뒀던 이유는 이제 여자친구나 좀 이런 이성이 놀러 오면서 분위기를 좀 잡아놔야 되는데 그냥 친구들만 놀러 오니까 이게 술집인지 가정집인지 그래서 포기했었어요. <laughs> 이런 집은 이렇게 있을 때 예쁜데 저쪽에 한 명, 두 명 구석에 널브러져 있다고 생각해 보면 짜증이 <laughs> 다음날 안 가고 술 먹고 막 안 가고 바로바로 안 가고 아, 아 근데 집 너무 이쁘다. 근데 저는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언젠간 또 가정을 꾸며야 되니까 지금 혼자 사는 집에는 웬만해서는 인테리어에 크게 신경을 많이 안 써요. 이제 새로 누군가를 만나고 어떤 새로운 공간을 이제 시작하게 된다면 그때 이제 서로 의견을 막 내서 예쁜 집 그때 가서 꾸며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이제는 뭐 크게 이렇게 의미를 안 두는 것 같아요.
그렇다면 멋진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그는 현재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?